아, 예. 어머니랑 당숙모 두 분이 오셨는데, 아, <laughs> 깜짝 놀라서. 지금 제가 가르쳤던 제자도 현재 이제 이대, 이화여대 아마 동양학과 다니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당숙모 손녀딸이 이대 동양학과를 현재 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졸업.
그래서 <laughs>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일단 이름을 물어보려고. 자, 누구야? 졸업했어? 아, 그러면은, 그러면 선배네.
졸업했는데
내 제자는 현재 다니고 있어.
응. 졸업 전시회 우리 갔었어.
아, 졸업했어? 어.
응.
일단 이름만 알려줘봐요. 예.
결혼했다고?
저기 저 고, 고, 가, 아니야, 저기 저기 이대 나오네.
고, 고가희.
이대 나온 애가 고가이?
민경이, 민경이?
고, 고민경, 응, 고민경.
고민경? 민경? 음. 와, 화가 중에 고민경 되게 많은데.
아니, 아니,
그래? 그래?
<laughs>
민경이는 졸업한 지 한 이 년 전.
몇 년 됐어. 걔가 졸업해가지고 예술의 전당에 취직해가지고 다니다가 맘에, 맘에 안 들어가지고 또 이제 그 저기 엠비엔,
어. 아, 예술의 전당에? 아.
매일경제.
아, 엠비에이.
응, 매일경제 엠비엔 거기에 또 그 뭐 또 그런 응,
엠비엔.
엠비엔, 엠비엔.
엠비엔 거기 또 들어가가지고 그것도
아, 거길 또 들어갔어.
딱 열 달인가 열한 달인가 다니고,
응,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여러
응.
힘들어?
가지로 어, 응, 지 저기 안 맞는다고 또
<laughs>
또 나와갖고, 또 나와갖고, 이제 지가 저 좀 쉬어갖고, 이제 저 고려대학을, 가- 아니, 대학원을 또 가려고
나와버렸어. 그래 지금 뭐해?
아.
시험을 봐갖고 합격했어.
아.
아 민경이도?
응, 이대도 하고 거기도 하고 몇 군데 했는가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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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랬는데 이제, 이제 고려대 갈란다고 이것이 이제 작정해갖고 고- 이제 고려대 저 했는데 또 이제 저 직장이 또 우들 배불렀어.
응, 응.
그러니까 이제 어저께부터 그저께부터 첫 출근 첫 출근해서 하고 이제 또 거기 저 대학원은 야간에 가잖아. 그러니까 집에 와서 그냥 힘들어서 죽겠다 그러더라.
그 큰할아버지, 그러니까 큰할아버지가 좀 예술에 좀 조예가 있었나?
어, 어,
여기 보니까 여기 손녀딸들 지금 봐, 두 명, 두 명이나 미대가, 아니, 세 명 미대 갔잖아.
응,
산디과 가네. 큰애. 삼십, 서른 나오네.
어, 그렇지, 지, 그렇지.
한 명은, 한 명은 산디과 갔고, 어,
여, 여, 영원이야, 딸.
응,
응,
어, 어, 거기 산디과 갔지. 그 다음에 동양학과, 동양학과 두 명 갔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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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세 명이나 지금 이제.
큰 할아버지는 모르고 강청동 할아버지가 그림을 잘 그렸고
그러니까. 그, 응.
그렇지.
행숙이가 잘 그렸고 내가 알기는 행숙이가 잘 그렸어.
음.
응.
아, 미대 많이 갔구나.
근데 그, 저, 민, 민수도 그런 거 그쪽으로 아닌데. 민수도 아니고 영일이도 아니고 영민이도 아니고.
응. 근데 이것도 그림을 잘 그려요.
아. 아니, 그건 우리 할아버지 때들이 그림을 잘 그렸잖아요.
그러니까 삼 대째 나오는 거가 원래.
그러니까 너 누구도 그렇게 잘 그리고 누구 형도 그러고.
예, 할아버지 때들 잘했지.
응.
그쪽으로.
음,
그래서 어디, 어디 취직했어?
근데 이제 그쪽으로, 그쪽으로
몰라, 어디, 어디, 하여튼 좋은 데 들어갔나 봐. 그러니까 이거 이대 나왔고, 이제 저기 저, 음, 경력 있은 게 그럴까.
오,
하여튼, 저, 저, 이래서만 내면 잘 돼.
음, 음, 예.
옆 회사도 큰가 봐.
음, 마음에 든대, 이제?
아.
아이, 근데 이제 어저께 가고 오늘 이틀
어저께.
다녀봐야 알지.
전에 진짜.
아, 그럼 손녀, 손녀들이랑 살아요?
그런 게 옛날 사람들은 옛날에 이제 큰아버지나
같이? 아니, 누구랑 살아요, 지금?
아니, 나 혼자 있어.
혼자?
누구나는 뭐 공부를 얼마나
아,
맞아.
알았어. 그렇게 이제 끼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런 취미가 있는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그러니까 끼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예,
맞아,
모르지.
모르죠.
모르지.
맞아.
근데 이제 그 작은 할아버지, 강촌동 할아버지는 그림을 잘했어.
음,
근데 이 가위가 계속 사 년 동안 저기 있어.
행숙이도 잘 그리고.
행숙이가.
장학금으로 했다.
행숙이 그림 그린 것을 내가 봤어. 잘 그려.
그리고 또 졸업할 때도 또
여기 가이.
근데 그쪽, 그쪽으로 안 갔어.
저기 상 탔어. 우등상으로.
어.
행숙이
대학.
갈 수가 뭐 또 어떻게
아가씨는. 맞아, 누가
그, 영원이 형
가.
뒷바라지를 해야지.
뭐, 밥 빌어서 죽 먹게
딸이, 산디과 나온 애가 이름이 뭐예요?
그거 저, 저 미국 가 있잖아, 지금.
생겼는데.
어,
미국에서 저, 그 캘리포니아 대학원 가갖고
어,
유학 간 지 꽤 오래됐어.
근데 걔, 걔도 괴로웠어.
어, 유학 간지 오래돼서.
어, 걔 이름이 뭐야? 내가 까먹어버렸어. 아, 상담?
요?
명주.
아, 명준 상담하고
명주, 명주, 명주.
응, 고명주.
그랬었는데, 뭐 어디를 가야 되냐, 뭐 하면서 상담하고
응, 응, 응.
그랬었나?
그랬었는데, 예, 예, 그, 고등학교 때.
그 이게 굉장히 똑똑한가 봐.
아, 고등학교 때 막 자신감 넘친다고 막 하더라고, 저한테.
어, 어. 엄청 똑똑한가 봐.
음, 미국 가 있구나.
걔는 그 저기 저기 저 뭐야. 그 어려서부터 이제 그런 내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소망을 두고 그
예.
그 화가 있잖아.
아버 아버지가 그 그러니까 영원이가
음, 음, 음.
걔 뒷바라지 엄청 했다. 걔 데리고
그, 그렇겠네.
그래, 맨 데려다 주고, 데려고.
어 저 저 예술의 전당 무슨 선생님한테 매주 데리고 가고 그리고 그 선생님이 또 평창동으로 또 이사를 갔어.
아, 사사하고, 어, 어,
그러니까 또 평창동이 또 멀잖아.
평창동 데리러 가고,
평창동에 또 매주 또 데리고 가고 엄청 그 아버 그 민수가 그 저기
민수가 거시기했어.
그냥 어눈만 자면 되는데 얼마나
저 뒷바라지 많이 했어. 응, 그래가지고
가르치느라고,
아깝겠어, <laughs> 이거를.
연대 산업디자인학과 거기 이제 졸업하고 유학을 이제 간 거지.
어, 어, 어. 아, 어? 연대? 연대가 산디고가 생겼나? 고대 아니고? 연대?
연대 연대.
예, 연대가, 연대가 원래 옛날에 미대가 없다가 연고대가 미대가 없었어요.
걔 연대 나왔어. 아,
원래는.
음, 예능계가 예능계가 없었어.
그러다가 아예 없었어.
그러니까, 음,
어, 그러다가 고대가 먼저 생기더라고.
음,
음, 그래.
그러더니 연대가 또 생겼네. 우리 보세요. 잘 생각해봐. 서울대 홍- 서울대 미대 간다, 홍대 미대 간다는 말 많이 들어봤죠?
어, 어.
어, 어, 못 들어봤어.
고대 미대 간다, 연대 미대 간다는 말 못 들어봤잖아.
못 들어봤어. 맞아.
<laughs> 원래
아예, 없, 아예
<laughs>
없었다고.
없었어.
어, 아예 없었는데 언제부터 생겼냐면 제가 학교 다닐 때 고려대에서 미술교육학과가 맨 처음 생겼어.
아, 나중에 생겼구나. 그래서 교육학과.
아,
예, 예, 예.
아, 학교 선생님 되는 교육학과.
그래가지고 네네네.
그랑께, 그랑께 근데 고려대학교를 택했는 거구나, 가이가.
미대는 없었어, 원래. 근데 지금은 미대가 다 생겼구만. 그러니까 이제 서울대 홍대 가느니, 그러니까 서울대 떨어지면 홍대 가느니 고대 가는 애들이 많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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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우리 때 생겨가지고 어, 차라리 고대 미대를 가자. 그러면 이제 교수 되기가 쉽다 해가지고 고대를 많이 갔는데 연대가 생겼다는 얘기를 오늘 처음 듣는, 연대가 미대 생겼다는 얘기를 처음 들었어.
음, 음, 음. 음.
<laughs> 언제 생겼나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
그러니까 연대, 연대 미대가 아니라 산업디자인학과.
그러니까 연대는 어, 미대는 없고, 에이, 건축공학과?
아니야, 건축공학과야, 가이가.
아이, 진짜 찾아봐야지.
저기가, 명주가.
아니요, 산업, 그러니까 산업건축공학과인가 뭐 그래.
<laughs> 할머니. 산업, 아, 산업 건축.
산업, 응.
그러면 미대는, 연대 미대는 아직 없겠다.
음, 음. 건, 건축공학 디자인인가 뭔가 해.
공대네, 공대. 공대 내에,
어, 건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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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공대 내에 디자인과가 있을
응, 응, 응,
응, 응, 응, 맞아.
확률이
응, 응,
그런 거.
높아.
응, 응.
응, 그거, 그런 거.
어, 한번 알아봐야 돼. 그러니까 미대는 안 생겼을 수도 있지, 아직.
그러니까, 어, 그래.
응, 미대
예, 예,
그러니까
아니야, 미대 아니야.
예.
미, 미대는 아니고.
음, 아닐 것 같아, 그러면.
응, 아니야. 건축,
내가 안 들어봤거든, <laughs> 생겼다는
사,
건축.
얘기.
산업 건축공학과인가 뭐 하여튼 뭐 사, 디자인,
몰라, 그래갖고.
음, 그렇게 된 거구나.
디자인학과인가 뭐 건축 뭐 디자인학과인가 그래.
음, 알았어요, 이제. 대충.
그래가지고 걔 저 유학, 유학 간지 되게 오래됐어. 그 하여튼 뭐 지네 집에서 엄청 뒷바라지.
아이고, 그 뒷바라지, 뭐, 일 년에 일억을 더 보낸다 하더라.
말도 못해.
그 캘리포니아 대학원이 엄청 비싸다고 하더라.
아이고, 캘리포니아 대학원이면 칼텍인가?
둘이 버니까 가지. 혼자 벌어갖고 못하.
그, 그래, 그래가지고
음.
그래도, 그래도 그 대출 받아서 거시기한다 하더라.
꽤, 꽤, 꽤 오래, 꽤 오래 뒷바라지 했어.
삼 년. 거기 삼 년.